자, 중급 차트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워하시고 또 그만큼이나 중요한 기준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가는 매매하는 데 있어서 기준으로 삼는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초급편에서도 몇 개 다뤄봤습니다. 기준가, 기준선, 뭐 세력가 다 같은 개념이라고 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사고 파는데 기준이 되는 그 가격대예요. 그만큼이나 중요하겠죠. 거의 차트 분석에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캔들로 찾는 기준가 초급편에서 했고, 거래량으로도 찾는 기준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고수일수록 캔들과 거래량으로 매매할 수 있다고 해요. 많은 보조지표들이 있지만, 물론 중요한 보조지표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할수록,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면 할수록 이 보조지표에 대한 의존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이 캔들과 거래량이 중요한데, 이놈들로 찾는 기준선, 기준가, 세력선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초급편 못 보신 분들은 밑에 제가 댓글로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꼭 이 영상 보시고 보고 오시고, 그리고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주식 수수료 이벤트 하고요. 유안타증권 해외선물 또 수수료 이벤트 하니까 밑에 댓글 참고하시고 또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준가 이제 공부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V자로 움직이는 차트가 있습니다. 얘를 간단하게 캔들 두 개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거를 상위 캔들이라고 해요. 이 차트에 대한 상위 캔들이 이놈이에요. 반대로 이 V자 캔들을 더 많은 캔들로 펼쳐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 차트를 이놈에 대한 하위 캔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개념 아시죠? 그러면 우리 지금 기준가 공부하니까, 자, 우리 초급편에서 이 기준가를 다뤘는데 뭐 하위 캔들, 상위 캔들 이 개념에 대해서는 안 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상위 캔들, 요 놈이 만약에 일봉이라고 해볼게요. 요 놈에서 이 캔들에서 지금 여러분 기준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뭐 거래가 둘 다 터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기준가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죠? 왜? 알 수 있는 정보가 캔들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근데 요 놈을 하위 캔들, 요 놈을 뭐 예를 들어서 30분 봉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아까 상위 캔들보다는 캔들 개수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하게 기준가를 좀 찾을 수 있겠죠. 요 일봉보다는. 그러면 똑같이 30분 봉의 하위 캔들, 이걸 1분 봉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캔들이 훨씬 더 많죠. 캔들이 많다는 얘기는 기준가를 더 많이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강의에. 자, 그럼 일봉상에서 중요한 캔들이 이렇게 나오면 얘만 보고 매매할 게 아니라 더 디테일하게 하위 캔들을 보면서 기준선을 한번 설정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더 싸게 살 수 있고 더 빨리 손절할 수 있겠죠.
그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자, 기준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캔들이 있습니다. 위에 저항 라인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저항 기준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지지 기준가는 이렇게 되겠죠? 캔들로 찾는 기준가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래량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자, 지금 이제 거래량이 없지만 예를 들어서 요 캔들의 대량 거래가 터졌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항 기준가, 지지 기준가를 우리가 찾았는데 요 놈에서 지금 거래가 터졌으니 지금 그어 놓은 이 기준가도 의미가 있지만 캔들로 찾은 거니까 거래량으로 보면 거래량으로 어떻게 찾는다고 그랬죠? 요 놈 다음에 캔들이 어디서 지지받고 저항받는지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저항받죠? 여기 지금 지지받죠? 이 대량 거래 터진 이후에 캔들 흐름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차트의 핵심 기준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갖다 놓으니까 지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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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캔들로도 말이 되죠. 얘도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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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아까도 4개, 지금도 4개. 아까 고점은 3개였는데 지금은 6개 저항을 받잖아요. 따라서 이 차트에 거래가 터졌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요 캔들에 이 차트의 중요한 기준가는 얘하고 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저번 시간에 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복습을 해보면, 자, 이런 차트에 거래량이 터진 캔들을 제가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거래량만 보고 기준가를 한번 찾아보면 저항 기준가 먼저 찾아보면 이렇게 되겠죠? 요 거래 터진 캔들의 고점, 요 동그라미 거래 터진 캔들의 고점, 여기 저항, 저항, 지지도 한번 찾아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 선은 어떻게 찾았다고요? 여기서 한번 걸리는 거 보이시죠? 쭉 양봉 나오다가 음봉 하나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죠? 여기. 그 다음에 지지받은 여기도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도 그을 수 있죠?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이후에 거래 터진 캔들 이후에 어디서 저항받고 지지받는지를 보라고 그랬죠? 여기서 지금 지지받는 거 보이죠? 저항받는 거 보이죠? 저항받는데 얘는 거래가 터졌으니까 아하, 요 캔들은 중요한 캔들. 그래서 요 캔들 고점과 저점 사이에 중요한 기준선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저항받고 지지받는 기준가가 이렇게 되고, 요 마지막 세 번째 지지라인은 여기를 보고 그은 겁니다. 이 기준가는 뭐라고 그랬죠? 이 상승 마디의 중요한 허리, 여기가 끊어지면 이제 추세가 역전될 수도 있는 그런 기준가. 그래서 기준가를 우리가 왜 찾는 거예요? 목적을 놓쳐서는 안 되죠. 사고 파는데 기준으로 삼기 위해서 지금 찾는 거잖아요. 이 기준가를 1번, 2번, 3번이라고 한다면, 자, 이게 올라갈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만약에 샀어요. 그러면 손절은 어딥니까? 3번이죠. 왜? 3번이 중요한 허리라인, 즉 추세가 꺾일 수 있는 기준가이기 때문에 2번이 깨졌다고 손절할 필요는 없어요. 2번을 살짝 건들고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시점에 산다면 이제 손절은 3번이 된다. 그리고 만약에 올라왔다가 여기서 내리면 굳이 3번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왜냐면 트랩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척하다가 미는 거기 때문에 빨리 손절을 2번 기준가에서 해도 된다. 이게 밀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산 사람들은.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올랐어요. 여기까지 오르면 2번이나 3번까지 기다릴 필요 없죠. 얘는 1번을 깨면 안 되죠. 이렇게까지 상승했는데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이거는 죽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오면 1번 라인에서 손절하는 게 맞다. 이렇게 기준가를 손절로 활용할 수도 있고, 얘는 지금 기준가로 매수 급선은 어디예요? 여기죠? 1번 라인을 돌파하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준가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우 매우 중요하죠. 거의 차트 분석에 또 차트 매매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차트는 우리가 캔들로 찾으려면 좀 횡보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딱 눈에 띄는 그런 자리들이 없죠. 근데 보니까 거래량이 많이 터진 캔들들이 있어요. 이 캔들들을 주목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캔들, 요 캔들, 요 캔들. 그래서 거래가 터졌는데 지지를 받고 올라왔다가 다시 무너지니까 거래가 터지잖아요. 그럼 요 라인이 중요한 기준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왔는데 여기 저항받는 거 보이죠? 그리고 다시 이 라인을 깨니까 또 거래가 터져요. 그리고 올라오니까 다시 저항을 받죠? 그리고 계속 지금 꼬리 달리는 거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린 대로 이렇게 세 개 기준가가 나옵니다. 얘를 대보면 거래량으로 찾은 기준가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금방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 지금 뭘로 찾은 거예요? 거래량 위주로 찾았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캔들도 개수가 많진 않지만, 그죠? 캔들로도 이렇게 보니까 지지받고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 하지만 캔들 개수가 너무 많지 않으니 거래량 위주로 이렇게 찾으면 캔들로 저항과 지지도 많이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았는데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얘가 일봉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찾은 기준선도 기준선의 역할을 하겠지만 요놈의 하위 캔들, 즉 분봉을 보면 더 디테일하게 기준선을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이제 요놈들을 거래 터진 이 캔들을 한번 쪼개보자 이거예요. 안을 살펴보자. 즉 하위 캔들을 보자 이거죠. 자, 요렇게입니다. 지금 이제 지저분한 캔들인데 얘 기준가를 찾으면 어떻게 찾는다 그랬죠? 일단 명확하게 캔들로 기준가를 못 찾는다 그러면 이렇게 거래 터진 캔들 제일 먼저 찾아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후에 어디서 저항받고 어디서 지지받는지 확인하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일봉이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두 개의 선이 나오는데 요 놈을 들여다보면, 즉 분봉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움직였다 그러면 기준선이 두 개가 나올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죠? 디테일하게 이렇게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상위 캔들에서 기준가도 찾고 또 거래 터진 캔들, 하위 캔들로 디테일하게 한번 찾아보겠다 이겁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왔다 갔다 상위 캔들, 하위 캔들 왔다 갔다 하면서 더 디테일하게 이 기준가들을 한번 찾아보겠다 이겁니다. 자, 이제 실전 종목 차트를 놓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물론 주식 종목이나 코인이나 선물이나 차트는 다 똑같다고 말씀드렸고 다 적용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봉 캔들입니다. 자, AB 캔들을 주목해 주세요. 자, 이 캔들 놓고도 할 얘기가 많지만 우리 오늘 기준가 하는 거니까. 자, 먼저 이 일봉 차트의 기준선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기준가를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기준 마디가 나왔고 첫 번째 상승이 나왔고 지금 지지하죠? 그리고 저항받죠? 여기 돌파하니까 거래가 터져요. 그럼 요놈과 요놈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그어보면 요렇게 요렇게 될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밖에 못 찾아요. 요 라인, 이 저항 기준가를 돌파하면 그냥 사도 되지만 요 B candle 한번 보세요. A, B 둘 다 거래가 터졌지만 요 놈은 어디서 살지 좀 애매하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하위 캔들, 즉 분봉으로 보고 그 정확한 가격대를 한번 찾아보겠다 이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거래 터진 이 A candle, B 캔들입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A와 B입니다. 요 날은 조정받은 날이죠. 자, A candle 먼저 볼게요. 자, 돌파 시 사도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B 캔들에서 타이밍을 잡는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A 캔들에서 A 캔들의 분봉인데 기준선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딱 봐도 이제 여러분 찾을 수 있겠죠? 여기랑 여기.
3초 만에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요날 또 지지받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니까 상승을 합니다. B날. 그러면 이날 우리가 어디를 돌파하면 매수를 할 수 있어요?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지금? 뭐 23,000원 정도 되겠네요. 다시 말해서 분봉에서 우리가 기준가를 정확히 디테일하게 찾아놓고 이 가격대를 돌파하면 매수로 활용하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손절은, 짧은 손절은 여기가 되겠죠. 21,000원이 되겠죠. 이렇게 분봉으로 보면 확실히 매수 가격이 나오고 손절 가격이 나온다는 얘기죠. 물론 일봉을 보고 우리가 찾을 수는 있겠지만 좀 러프하잖아요. 그죠? 얘 지금 얘만 보고 정확한 가격대, 물론 이제 거래 터지고 지금 뭐 이게 지금 또 트랩 패턴이고 뭐 밥그릇이고 뭐 여러 가지 매수 근거는 있지만 정확한 가격에 대한 어떤 정보는 일봉 차트를 보고 나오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위 캔들인 분봉을 보고 기준가를 찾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잘 따라오고 계시죠? 그래서 일봉에서 자, 더 진행된 차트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 AB 했는데 많이 올랐어요. 중요한 거는 자, 검은 선이 일봉으로 보고 제가 기준선, 기준가를 찾은 거고 빨간 선은 분봉을 보고 찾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위 캔들을 보고 디테일하게 기준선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이제 다른 종목도 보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오늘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자, 하락 차트에 종목이 있어요. 필옵틱스라는 종목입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자, 이런 하락 추세에서는 어떻게 매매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막 떨어지는 거 이런 거 받지 마시고 예측 매매하지 마시고 일단 중요한 기준가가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평선 보세요. 지금 기울기나 이 확장된 거 보세요. 얘네가 모였다가 우상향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한참 기다려야 되겠죠. 여기서 한번 이렇게 V자 반등이 한번 나옵니다. 의미가 있겠죠. 그렇다고 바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 이평선이 모였다가 우상향으로 턴되고 뭐 거래도 터지고 여러 가지 봐야 되겠죠. 자, 일단 우리 기준가 하니까 기준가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받고 또 한번 받아요. 그러면 빨리 이 종목을 우리가 발견했다 그러면 아, 하락 추세지만 그래도 이 라인은 지지를 해주네? 여기입니까 기준가가? 아니죠. 여기죠. 캔들로 찾는 기준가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왜 여기가 되는지는 이제 초급편을 보시면 되고, 자, 근데 중요한 게, 자, 그래, 손절은 여기로 설정하면 되겠는데 과연 어디서 살 것이냐. 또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딱 보니까 지금 엄청난 거래가 터진 게 있어요. 요 캔들. 자, 이평선도 지금 240인데 얘 빼고는 지금 다 모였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하고 거래도 터지고 이평선도 장기 빼고는 120까지는 다 모였단 말이에요. 그럼 집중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저번에 이제 이평선 배웠는데 이평선으로 한번 캔들 카운팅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뭐냐 하시는 분들 밑에 제가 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요거 한번 또 보고 오세요. 자, 캔들 카운팅 하니까 자, 60선 돌렸죠. 120선도 돌렸습니다. 근데 240 보니까 여기에요. 한참 남았네요. 즉 122평선까지는 다 우상향을 만들었는데 240은 아직 멀었어요. 저 위에 있잖아요. 이 이평선 간격도 지금 벌어져 있고, 그래서 이렇게 대량 거래 터진다고 여러분 역배열에서는 추격하지 마세요. 제발. 물론 단타는 가능하지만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물론 얘가 여기를 지지하고 나는 뭐 이 종목에 대한 어떤 소스가 있고 또 기업 분석을 해보니 괜찮더라. 손절만 여기 잡고 나는 뭐 이거 오래 들고 갈 거야. 이 종목 상승에 대한 확신이 있다. 그러면 상관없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스윙이나 좀 단기로 가져가실 분들은 이런 자리에 사면 여러분 다 이런 데 이제 산단 말이에요. 사자마자 마이너스로 고생할 수 있으니 좀 참으셔라 라는 겁니다. 자, 조금 진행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이후에 살짝 내렸다가 그죠? 다시 올라옵니다. 자, 이평선 캔들 카운팅을 해보니까 60, 120, 240이 여기거든요. 그러면 쭉 보니까 지금 다 우상향이에요. 모든 이평선들이 다 우상향이 됐습니다. 이날 캔들 카운팅을 해보니 자, 오늘 이평선 하는 건 아니니까 중요한 건 뭐냐? 이제는 사도 될 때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할 거는 뭐예요? 이 거래 터진 이 캔들, 이 캔들의 하위 캔들에서 정확히 기준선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찾아보고 어디를 돌파할 때 과연 살 것인가, 지금 이걸 공부하는 거니까. 자, 이평선으로는 아, 이제 살 때가 됐구나. 자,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 대량 거래가 터진 이 캔들입니다. 조금 더 진행된 차트를 보면 이렇게 되는데 계속 지금 올라오죠. 모든 이평선들이 다 우상향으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데 일봉을 보면 조금 막연해요. 왜냐하면 일봉 캔들로 찾는 기준가를 딱 보니까, 자, 여기 보면 그죠? 이렇게 여기 보세요. 지지 받는데 딱 되니까 여기는 막 또 다 돌파해요. 가장 최근에 가중치를 두니까 이렇게 하면 또 여기가 좀 걸려요. 그죠? 큰 산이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항상 분봉 캔들을 보셔야 돼요. 또 힌트를 주잖아요. 이 대량 거래가 괜히 터진 게 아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캔들을 우리가 한번 후벼 파보면 정확한 그 중요한 가격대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날 한번 분봉을 볼 텐데, 자, 확대를 좀 해봤습니다. 이 A입니다. 이 A 캔들에 우리가 분봉을 볼 거고, 이제 1, 2, 3, 4, 5 요 캔들 중에 우리가 매매 타이밍을 잡을 거죠. 이 A 캔들의 분봉을 보고 기준가를 찾고 어디를 돌파할 때 우리가 사야 되는지를 지금 공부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 A 캔들부터 이렇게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렵다 그러면 초급편을 안 보신 거예요. 초급편 보시고 반복해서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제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꼭 잘 들어주세요. 자, A 캔들입니다. A 캔들 3분봉이에요. 3분봉. 자, 이날 또 우리 기준가 찾는 거 배웠으니까 캔들로 거래량으로 한번 찾아봅시다. 자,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요 캔들부터 쭉 터졌고, 요 두 놈, 그리고 요렇게 지금 거래가 터졌죠. 그럼 여기서 한번 캔들 또 거래량으로 찾는 기준가를 한번 찾아보면 제가 미리 찾아놨습니다. 위에 보세요. 자, 여기도 되지만 여기서 한번 살짝 저항을 받죠. 여기서도 저항받고, 그래서 8,500원 정도 저항 기준가를 그어놨고, 요놈들이 거래가 터지고 나서 이 기준 마디라고 볼 수 있죠. 어디서 지지를 받죠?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는 모습 보이고, 여긴 저항을 받죠. 그래서 7,938원이 되는데 뭐 러프하게 이제 8,000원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보시면 여기 지지받는 거 보이죠? 꼬리 길게 다는 거 보이죠? 요놈하고 여기도 지지를 받네요. 여기 깨지니까 쭉 밀려서 횡보를 합니다. 즉, 이 A 캔들의 분봉을 보고 우리가 기준선을 이렇게 3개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캔들을 더 많이 좁혀 보겠습니다. 자, 요 A날 우리가 지금 찾은 겁니다. 쭉 오니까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1, 2, 3, 4, 5 아까 캔들 우리가 여기서 지금 타이밍을 잡아야 되니까 어디서 살지 여기를 다시 확대해서 타이밍을 디테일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일봉 캔들 5개를 3분 차트로 쭉 펼쳐놨습니다. 자, 중요한 기준선은 우리가 다 찾아놨어요. 자, 1번 날 보니까 뭐 거래는 안 터져요. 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지켜보는 겁니다. 물론 이 7,800원을 이제 갭으로 돌파할 때 뭐 요날 사도, 그죠? 요날 사고 7,800원 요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삼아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요 타이밍을 놓쳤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이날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의 기준선을 돌파하고 쭉 슬슬 올라가는데 좀 거래가 터지면서 좀 확신을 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각도 보세요. 그죠? 쭉 3분 차트에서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저항을 받죠. 두 달 전에 그어놓은 기준가들입니다. 그리고 쭉 밀렸다가 재차 돌파하는데, 자, 지금 보면 이제 살짝 돌파했어요. 여기도 돌파했고. 근데 이런데 우리가 안 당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여러분 항상 중요한 저항 기준가가 있으면 얘를 처음으로 돌파할 때는 따라가지 마세요. 고점에 물릴 확률이 매우 높아요. 특히 초보자분들은 그러니까 따라갈 때와 아닐 때를 잘 구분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죠. 첫 번째 저항 돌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내 수준이 중급 이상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저항받고 지금 빠른 타이밍에 두 번째 돌파를 시도해요. 이때는 거래가 터져야 돼요. 빠른 시간 안에 두 번째든 세 번째든 돌파를 시도하면 거래가 터져야 되는데 거래가 안 터졌어요. 그래서 빠른 돌파는 거래량이 증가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느린 돌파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덜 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제 시간을 좀 끌죠. 그러다가 돌파를 시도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을 끌면서 물량 소화가 어느 정도 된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우리가 어디서 사면 되느냐? 자, 1번에서 못 샀으면 이런 데서 사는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거래 터지고 네 번째 돌파 시도할 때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가 터지거든요. 자, 2번, 3번, 5번입니다. 여기가. 요날 거래 보세요. 확연히 증가하면서 두 달 전에 우리가 그어놨던 중요한 기준가를 돌파를 합니다. 신기하죠? 그러면 일봉으로 보고 좀 막연했지만 이렇게 기준가를 찾아놓으니까 굉장히 쉽게 매수할 수 있죠. 물론 이런 자리에 사신 분들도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돌파한다고 생각하고 사신 분들도 컷자리가 여기 아니면 여길 거 아니에요. 기준가가 컷자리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결국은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기준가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이 차트의 진행을 더 보면 이렇게 됩니다. 요 5번 날 계속 올라가죠? 손절 라인은 어디입니까? 내 산 이 가격대가 되겠죠. 이 기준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해되셨죠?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요 날이 이제 5번 날이죠. 쭉 상승했어요. 자, 스윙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뭐 파셔도 되고 쭉 내려오다가 어디서 지지를 받네요. 요 두 군데서 지지를 받는데, 자, 요렇게 또 분봉을 한번 볼게요. 디테일하게 아까 우리가 기준선을 찾아놨는데 여기에요. 지금 5번 날이 여기입니다. 요 선들은 약 한 3개월 전에 우리가 찾아놨는데 기가 막히게 지지를 받는 모습 보이죠. 조금 더 진행해보면 두 번이나 지지를 받습니다. 이게 두 달 전, 3개월 전, 4개월 전인데 지지를 받아요. 이렇게 기준가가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이걸 모르면 여러분 매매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면 얼마나 막연합니까? 물론 살 수는 있지만 내가 확신이 없다 보니까 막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디테일하게 이렇게 기준선을 찾아놓으면 손절 라인도 확실하고 매수 급소도 확실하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있다는 얘기예요.
됐죠? 긴 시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자, 기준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초급편 꼭 보시고 또 오늘 강의 이해 안 가신 부분이 있으면 계속 반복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고, 핵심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위 캔들에 러프하게 찾은 기준선을 하위 캔들에서 더 디테일하게 찾을 수 있고 더 하위 캔들에서는 더 디테일하게 찾을 수 있다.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여러분 차트를 볼 때 월봉에서 1분봉까지는 다 보셔야 돼요. 어떤 매매를 하든 장기 투자를 하든 단타를 하든 월봉부터 분봉까지는 다 보셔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아, 전문가님, 지금 설명하신 캔들이 몇 분 차트입니까? 몇 분봉입니까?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모든 차트는 다 상관없다. 제가 굳이 이게 1봉입니다, 이게 3분봉입니다 이렇게 강조 안 하면 아, 모든 차트는 다 똑같구나. 1분봉에서 적용된 어떤 기법이 월봉에서도 적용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고 연습 많이 하시고 또 이해 안 가면 강의 반복해서 보시고, 기준가는 제가 말씀드렸죠? 3초 안에 찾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